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고소 고발에 몰두하는 이진숙 방통위원장, 정쟁 말고 사퇴하십시오. 방송통신위원회 이진숙 위원장이 최민희 국회 과방위원장, 신정훈 행안위원장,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을 잇따라 고소고발하며 갈등을 정쟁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수사를 정치적 음해로 몰더니 이제는 이를 언급한 인사들에게까지 법적 책임을 묻고 나섰습니다. 방통위원장이 개인의 정치적 생존을 위해 공적 권위를 내던지는 모습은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최민희 위원장의 비판은 모욕죄로, 신정훈 위원장의 질의와 유재성 대행의 답변은 직권남용으로 고발했습니다. 국회 회의록까지 고발 근거로 삼는 태도는 진흙탕 싸움에 불과합니다. 공직자의 품격은 사라졌고 방통위의 존재 이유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논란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대전 MBC 사장 시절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사용했다는 의혹에 대해 철저하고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방통위 역시 조속히 제 기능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위원장은 책임을 외면한 채 고소고발로 맞서며 국민의 피로감만 키우고 있습니다. 방송장악 시도, 법인카드 유용, 독임제 발언까지 이진숙 위원장의 일련의 행보는 공직자로서 결코 납득할 수 없는 태도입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고소장이 아니라 논란을 겸허히 돌아보고 국민 앞에 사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나는 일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삼청교육대 등 국가폭력 사건, 더 이상 상소로 피해자 괴롭히지 말아야 합니다. 대법원은 최근 삼청교육대 피해자에 대해 국가의 배상 책임을 확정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 또한 해당 사건을 명백한 국가폭력으로 규정했습니다. 이미 법적, 사회적으로 국가의 책임이 확인된 사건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여전히 항소와 항고를 반복해왔습니다. 국가폭력 피해자들은 수십 년간 고통받으며 이미 지연된 정의인 판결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끝없는 재판에 지친 피해자들에게 정부의 상소는 더 큰 상처이자 명백한 정신적 가해입니다. 상소는 국가의 방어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될 수 없습니다. 이미 드러난 진실을 부정하고 피해 회복을 지연시키는 2차 가해일 뿐입니다. 국가는 더 이상 가해자의 자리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국가폭력 피해자의 편에 서야 합니다.
정부는 삼청교육대를 비롯한 모든 국가권력 사건에 대해 상소를 전면 중단해야 합니다. 공동 피고인으로 참여한 지자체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울러 국가폭력 피해자들이 개별 소송에 지치지 않도록 소송 없이도 배상이 가능한 특별법 제정이 시급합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